알오이가 높은 회사. 좋은, 편한 거 좋아하는구나.
음, 이게 어디 써 있어요?
알오에이라는 걸 보면서
그것도 같이 나와 있나 봐요. <laughs>
오늘은 알오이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알오이 뭔지 들어봤나?
네, 들어봤어요.
아, 진짜? 좀 설명 좀 닫아놓고.
순이익에서 뭐를 나눠서 뭐 이렇게 대충 기업 기업의 가치를 말해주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럼 뭐든 다 기업의 가치인데 피이알과 피비알이 어, multiple을 매기는, 즉 주가 valuation을 하는, 즉 주식의 가치를 매겨보는 과정이잖아.
그게 안 좋으면은 음, 네.
알오이도 마찬가지야. 그 중에 하나. 어, 알오이가 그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 그래.
음,
아롱이? <laughs> 그게 진짜 옛날에 누가 그랬는데 아로, 아롱이가 누구냐. 그래서 속된 말로 아롱이가 예뻐야 된다. 예쁜 아롱이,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게 편해.
음,
알오이는 Return on Equity 라고 해서 리턴은 수익, 벌어들이는 수익, equity는 이 회사의 자기 자본을 말해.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더 전문적으로 이야기하면 자본 총계라는 건데, 설립할 때 처음으로 넣었던 납입 자본금하고 음. 나중에 주주들에게 투자를 받은 돈까지 합친 그 자본금의 개념이야. 그 자본 총계 대비 어, 얼마의 수익을 이뤘느냐.
음, 음,
그래서 return on equity, 자기 자본 이익률.
음.
자기 자본 이익률이면 뭐를 뭘로 나누는 걸까?
그러니까 수익 난 거에서 그러니까 뭐 나갈 거 다 나가고 진짜 정말 이 기업의 이득이 된 거?
순이익.
네.
어. 그래서 순이익 나누기 자기 자본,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요. 자기 자본이 십억 원이 있는 회사.
음,
근데 이 회사의 순이익이 연간 순이익 일억 원이야. 그러면 알오이는 십, 십 퍼센트. 자기 자본이 십억 원인 회사가 오억의 순이익을 거둬. 그러면 알오이가 오십 퍼센트.
음.
이거는 높아야 좋을까? 낮아야 좋을까?
높은 게 좋죠.
당연히 높은 게 좋지. 좋았어.
음,
이거는 대표적인 그래서 수익성 지표라고 해요. 수익성 지표.
아,
자기 자본을 가지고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를 이야기해주는 수익성 지표. 그래서 자본 활용도가 얼마나 좋은가를 보는 거야. 십억 원을 가지고 삼억 원을 버는 회사야? 그러면 주주들이 그런 거지. 어, 그러면 이십억을 가지고 한번 장사를 해봐. 그럼 나중에 육억을 벌 수 있겠네?
음,
근데 알오이가 뭐 한 일밖에 안 되는 회사다. 그러면 십억을 투자해갖고 천만 원밖에 못 벌어.
음,
주주들이 이십억을 증자를 해줘도 한 삼천만 원밖에 못 버는 거야.
음,
그러니까 당연히 주주 입장에서는 알오이가 높은 회사, 좋은 회사, 돈을 잘 버는 회사, 수익성 높은 회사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음. 이게 어디 써 있어요?
<laughs> 어디 써있다니? 어디 어디 어디?
아, 계산을 해야 돼요. 그 기업을 공부할 때?
아, 그건 잠시 후에. 여기 지금 이제 네이버 증권에 들어왔는데 여기 투자 지표라는 게 나와요.
네.
투자 지표.
네.
여기 투자 지표.
음,
수익성. 자, 여기 보면 여기 나오잖아요.
네.
여기 여기 알오이. 우리 여기, 여기 예쁜 아롱이 여기 나오는 거 여기.
어, 오, 어, 아, <laughs> 계산, 계산.
되게 편한 거 좋아하는구나. 네이버 증권만 가도 다 나와.
아,
근데 이제 극단적인 사례 한번 보여줄게. 요즘에 뭐 은행 이자가 뭐 한 일 퍼센트대밖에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알오이가 일 퍼센트밖에 안 돼.
네.
근데 이 회사 자본금이 백억이야. 순이익이 일억밖에 안 나. 그럼 일 퍼센트잖아, 알오이가. 그러면 이 회사에 투자하고 싶겠어?
아니요.
그치? 제대로 돈을 못 버는 회사야. 그럴 때는 그냥 비아냥되는 쪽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 그냥 사업 접고 그 백억 가지고 국채나 사놔라.
음,
<laughs> 백억 가지고 은행 예금이나 맡겨라. 그러면 그거보다 더 잘 벌지 않느냐?
근데 실제 그런 기업이 있어요?
없지. 그러니까 그래도 기업이라는 게 뭐 첫 번째는 이윤 추구지만 두 번째는 뭐 고용 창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하는 일들이 많으니까 의미는 있는데, 물론 이제 수익 다 안 난다고 해서 회사 접어라, 그냥 그 돈 가지고 은행에나 맡겨놔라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너무 논리적 비약이기는 한데, 그 정도로 수익성이 떨어지는 회사는 주주가 별로 이렇게 잘 쳐다보질 않는다.
음, 음,
그런 회사가 주가가 높을까 낮을까? 당연히 낮겠지.
낮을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알오이는 이제 수익성을 보면 되는 거고, 그러면 알오이는 당연히 높아야 좋겠지.
네.
근데 알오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을까? 무조건 높다고 좋을까? 약간 그것도 사실은 아니야. 자기 자본이 이제 백이 있는 회사야. 그래서 순이익을 십을 냈어. 그럼 알오이는 몇 퍼센트?
구, 구.
백의 자본금을 가지고 십의 이익을 냈어.
자본금을 가지고 십의 이익을 냈으면 일,
어, 그리고 알오이는 십!
십.
<laughs>
아, 제가 수학을 잘
백을 가지고 십을 벌면 그 십 퍼센트.
아, 십, 십.
어, 십을 가지고 일을 벌면 그것도 십 퍼센트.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어떤 회사는 똑같이 수익 십을 내.
음,
근데 자기 자본이 오십이야.
네,
그리고 오십의 차입, 은행에서 빌려왔어. 오십, 오십 이렇게 해서 빌려온 돈, 자기 돈 합쳐서 백을 가지고 십을 만들었어.
네.
그럼 이 회사는 알오이가 이십이 되는 거야.
어, 왜요?
그치? 왜냐면 자기 자본 오십 가지고 십을 냈으니까.
아, 오십 가지고 십을 냈으니까 그,
어, 나머지 오십은 아까 차입이라고 했잖아.
그 차입은 그럼 치지 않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구나.
빌려온 돈. 맞아. 그래서 알오이는 자기 자본 이익률이기 때문에,
그럼 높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그렇지.
빌려왔으니까.
그래서 이건 이제 수익성과 관련된 거긴 한데, 이제 극단적인 사례를 보여주면 자기 자본 십을 가지고 십의 이익을 냈어. 그러면 어때? 알오이가 백 퍼센트인. 근데 나머지 구십이 차입금이었어. 그러면 부채 비율이 자기 자본 십일 때 부채가 구십이니까 구백 퍼센트가 되는 거야.
그리고 아까 말해줬던 사례, 자기 자본 오십 가지고 오십의 차입을 끌어와서 십을 낸 이 회사는 알오이가 이십이지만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야.
음,
자기 자본만큼 부채가 있으니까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야. 근데 처음에 말해줬던 A라는 회사, 순수히 자기 자본 백 가지고 십의 이익을 냈던 회사는 무차입 경영인 거지.
음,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영.
네.
그러면은 A라는 회사는 B라는 회사보다 알오이가 낮기는 한데 차입금이 없으니까 훨씬 더 건전하고, 음. 근데 B라는 회사는 차입을 좀 하기는 했지만 남의 돈을 끌어다 쓰기는 썼지만 수익성이 좋아. 그러니까 이거를 볼 때 A라는 회사가 무조건 옳고 B라는 회사는 무조건 그르다는 아닌데, 대신에 수익성만 볼 게 아니라 그래서 부채 비율도 봐야 된다는 거야.
네. 음, 네.
이해가? 이해가? 이해.
확실히 이해했어요.
이해가? 알오이가 높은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 부채 비율이 어느 정도 있어도 아니 남의 돈 잘 끌어와서 장사 잘하는 것도 능력이다.
음,
알오이가 높으면 어느 정도의 부채 비율은 용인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다만 부채 비율이라는 건 그거예요.
음,
자기 자본 대비 부채가 어느 정도 많은지를 본 거라, 이 부채 때문에 회사가 막 휘청이거나 매년 뭐 이익의 막 몇십 퍼센트를 빚 갚고 이자 갚는 데 쓴다거나 이러면 또 이제 건전성이 훼손되는 거니까 그 부채의 양과 질도 함께 봐야 되는 거야.
음,
부채의 그 레버리지 효과까지 같이 보는 게 알오에이라는 게 있어.
또 비슷하다.
알오이 뿐만이 아니라 알오에이, 이거는 Return on Asset.
음,
알오이가 자기 자본 이익률이었다면 알오에이는 총자산 이익률. 알오이는 자기 자본만 가지고 자기 자본 대비 얼마 이익을 내느냐를 본 거라면 알오에이는 자기 자본 플러스 부채, 빌려온 돈, 차입한 돈, 빚까지 합쳐서.
네. 음, 다 합쳐져서 수익 낸 거.
그렇지.
음.
그래서 총 자산을 가지고 얼마의 수익을 내느냐를 보는 게 알오에이.
아,
자기 자본만 가지고 수익을 내는 걸 보는 건 알오이. 그래서 부채를 가지고도 경영을 잘하는 것도 경영자의 능력이니까, 그래서 그걸 알오에이라는 걸 보면서 보완을 서로 하면서 보기도 해.
음, 그것도 같이 나와 있나 봐요. 네이버 증권에.
계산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네이버 증권에 다 나옵니다, 여러분.
어, 되게 편리하다.
네.
그러면 무조건 알오에이랑 알오이가 좋은 회사는 뭐, 뭐, 조금 뭐 샀는데 조금 주가가 내려가도 불안하거나 이런 게 없이 그 회사는 잘 되고 있는 거니까 상관이 없겠네요.
음. 음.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알오이는 수익성 지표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러면 수익성을 보는 지표 여러 가지가 있어. 피이알, 피비알 이런 건 이제 valuation 지표이긴 한데 그 회사 영업이익률, 뭐 백을 팔아서 일을 남기느냐, 백을 팔아서 십을 남기느냐, 하늘과 땅 차이잖아.
음, 음,
그래서 영업이익률 같은 얼마나 잘 남기느냐 같은 게 이제 수익성 지표라고 하는데, 알오이도 자기 자본 가지고 얼마나 장사를 잘하느냐라는 걸 보여주는 수익성 지표야.
음, 음,
근데 백을 가지고 십을 벌어. 어, 알오이 십?
그리고 또 어떤 회사는 백을 가지고 이십을 벌어.
음.
근데 내년에도 이십을 벌고 내후년에도 이십을 벌고 성장을 못해. 그래 이 회사 주가는 좋을까 안 좋을까?
안 좋죠.
그치. 그래서 수익성 지표만 볼 게 아니라 성장성 지표도 같이 봐야 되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중요한 건 결국 주식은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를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주가도 결국에는 이 회사의 성장성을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알오이, ROA 같은 그 수익성만 볼 게 아니라 어, 매출액 성장률, 영업이익 성장 이런 거를 이제 성장성 지표도 같이 봐야 되는 거야.
음. 음.
이익 증가율도 같이.
음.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 이 세 가지 지표는 정말로 삼각형 같은 거야.
음.
투자를 할 때는 알오이는 그 중에 수익성, 수익 지표 하나.
음. 음.
그래서 공부할 게 되게 많은 거야.
네. <laughs> 와, 이런 걸 하나도 안 보고 샀었다니.
음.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은 모르잖아요.
음.
지금 설명할 때 뭐 백에서 뭐 십, 십이면은 뭐 해가지고 십이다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가 적정해야 적정한 알오이라고.
적정 알오이라는 건 사실 조금 애매모호한 개념이기는 해. 그래서 몇몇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자기 자본을 조달하는 비용, 어떤 시장 금리라는 게 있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리스크 프리미엄, 그러니까 위험을 상쇄할 만한 이익률을 더했을 때 그게 적정 알오이다 이야기를 하는데, 요즘에는 뭐 시장 금리가 원체 낮으니까 막 일, 이 퍼센트 치고 어, 리스크 프리미엄 얼마를 줘야 될까?
음.
이거는 이제 회사나 자본을 조달하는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는 하는데, 그게 지금 저금리 상황에서 시장금리 뭐 이 퍼센트, 거기다 리스크 프리미엄 한 팔 퍼센트 정도를 합치면 알오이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니까 한 십 퍼센트만 넘어도 괜찮은 알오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아, 그래도 한 이십, 삼십 이상은 되는 기업이 나는 좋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네. 음. 그럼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느 정도예요?
음, 대기업 같은 게 한번 열어봐야 되겠는데? 이게 다 달라가지고.